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다이슨 라이트 싸이클 데스크 조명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모양은 약간 십자가 모양처럼 생겼는데요. 앞뒤로 당기면서 모양을 바꿔서 제가 원하는 각도로 조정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터치를 이용해서 전원 끄고 켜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밝기를 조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도 터치로 동작하고요. 터치하고 슬라이드를 이렇게 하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합니다. 색온도도 변경할 수 있는데 지금 약간 색이 좀 따뜻한 색상이죠. 좀 차가운 색상으로도 바꿀 수 있고 따뜻한 색상으로도 바꿀 수가 있어요. 아래에서 보면 버튼이 있는데 맨 왼쪽은 연동 모드이고요. 그 다음에 움직임 감지, 그 다음에 오토 조명이 있습니다. 연동 모드를 켜두면 태양빛이 어, 태양이 뜰 때와 질 때, 그리고 태양이 한참 떠 있을 때의 색온도가 다른데 지역에 따라서 그 색온도를 자동으로 연동을 시켜줘서 밖에 있는 태양빛의 색온도와 같이 맞추는 겁니다. 움직임 감지를 켜두면 움직임이 있을 때만 켜졌다가 움직임이 없으면 자동으로 꺼지게 되고요. 그래서 뭐 센서 등 비슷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토를 이용하면은 어, 빛이 너무 밝으면 자동으로 좀 어둡게 하고요. 너무 어두우면 또 밝게 해줘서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제품이 뭔가 기능이 좀 많아서 좀 특이하기도 하지만 디자인도 특이하고, 근데 이 제품이 육십 년 이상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수명이 길다고 하는데 수명이 긴 이유는 있었어요. 엘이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판이랑 주요 부분에 열이 발생하는데 그 열을 해소하기 위해서 히트파이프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구리색으로 보이는 이 부분이 히트파이프예요. 저쪽 끝쪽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실제로 사용해 보니까 이쪽에서 미열이 발생했습니다. 히트파이프는 열을 아주 빠르게 옮길 수 있는 장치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발생한 열을 이쪽으로 옮기면서 계속 열을 식히니까 발열로 인해서 수명이 줄어드는 부분을 줄여서 수명을 좀 더 길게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조작을 할 때 이 부분이 좀 특이했는데 약간 이렇게 바퀴처럼 이렇게 걸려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여기 무게추가 있어서요. 이 끈 부분 이용해서 이게 옮겼다가 내렸다가 옮겼다 하는데 이렇게 됐을 때 딱 고정을 해야 되는데 이 무게추가 균형을 맞춰주기 때문에 올린 상태에서도 가만히 있고 내린 상태에서도 가만히 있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작해서 움직이는 부분에는 어 전기적인 뭐 신호 이용해서 뭔가 동작하거나 그런 부분에 모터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서 수동으로 조작을 해야 되긴 하지만 물론 그런 이유 때문에 뭐 고장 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다이슨 앱을 이용하면 밝기와 색온도를 직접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색온도와 밝기로 변경할 수가 있고요. 그럼 뒤에 색깔이 지금 바뀌죠?
그리고 만약 연동 모드 쓰고 싶다면 여기 연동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누르면은 지금 지역과 태양이 지금 어떻게 떠 있는지에 따라서 색온도와 밝기를 자동으로 변경하게 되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눈의 피로나 이런 부분도 좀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리고 연동 모드 지금 켜져 있는데 공부 모드, 그리고 휴식 모드, 정밀 작업 모드, 이렇게 해서 제가 몇 가지 모드가 있는데 이걸 원하는 걸 선택할 수도 있고, 또는 자신이 원하는 밝기와 그리고 색온도를 맞춰놓고 그 모드 저장해 두면은 그 모드를 바로 이용을 할 수도 있어요. 조명 설정을 보면 일광, 그러니까 일광을 할 때 동기화하는 위치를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일광 후에 이제 밝기를 조정하는 부분, 네, 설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연령 조정이 있는데 나이가 많이 들면, 어, 평상시보다는 더 많은 밝기가 필요하다고 해요. 그래서 나이를 입력해 두면 그거에 맞춰서 또 조정을 하게 돼 있고요. 센서 같은 경우에 움직임 감지 센서랑 자동 밝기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걸 켜거나 끄거나 할 수 있습니다. 조명 아래 있는 버튼 눌러도 되는데 이걸로 설정할 수도 있는 거죠. 조명 시간 예약 부분이 있는데요. 외출 모드는, 어, 특정 시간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밤 시간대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불이 꺼졌다 켜졌다 반복하게 해서 외출을 하고 사람이 없는 상태에서도 이게 집에 사람이 있는 것처럼 보여주는 모드이고요. 기상 모드는, 어, 특정 시간에 일정을 정해두면은 이제 아침에 깰 때 천천히 빛이 켜지도록 해서, 어, 좀 자연스럽게 깨도록 좀 도움을 주는 모드입니다. 절전 모드는 좀 따뜻하게 색감 변경이 되고 센서가 좀 비활성화 된다고 하는데, 이 시간에 좀 절전을 해서, 그러니까 빛은 켜지더라도 좀 절전을 시켜서, 어, 전력을 좀 아끼는 모드라고 봐야겠죠. 실제 사용해 볼 때 일반 LED 스탠드와 좀 비슷한 부분도 있었고, 좀 앱을 통해서 제어할 때 좀 다른 부분도 있었어요. 근데 실제 사용해 볼 때 좀 이 제품은 특이한 디자인, 그리고 아주 긴 수명, 그리고 업데이트를 통해서 뭔가 좀 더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 특장점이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측면 부분에 유에스비 단자가 있어서 케이블 연결시키면 스마트폰 충전시키면서 사용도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특이한 디자인 그리고 금속 재질을 사용한 부분 때문에 좀 현대적인 느낌이 많이 나는 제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계속 켜놨을 때 저 히트파이프 부분이 열이 확실히 좀 올라가는 게 느껴졌어요. 실제로는 더 많은 열이 기판에 있, 있을 거고, 그 열이 이제 분산이 안 되면 수명이 좀 줄어들 텐데, 분산을 잘 해서 수명이 좀 길어진다고 하니까 좀 믿고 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제품 궁금하셨던 분들 좀 참고되셨길 바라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